우선 많은 분들이 들어오고 계시는데 북한에서 중요한 회의가 또다시 진행되었습니다. 약 십일 일 동안 잠적해 있던 김정은이, 뭐 십일 일 동안은 잠적이라는 것까지는 할 수 없지만 일단 십일 일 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김정은이 느닷없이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 팔 기 이 차 정치국 확대 회의를 소집하였습니다. 여기에는 수많은 간부들이 참가했습니다. 당전의 정치국 상무위원, 정치국위원, 후보위원, 당전의 위원, 후보위원들뿐만 아니라 도당 책임비서들, 시군당 책임비서, 연합기업소 책임비서들까지 참여시켰습니다. 그 규모만 봐도 아마 수천 명에 달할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정치국 이 차 확대 회의에서 주요 안건을 보게 되면 김정은이 얼마나 격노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어제 여러분들께 북한 고위 간부들의 격노한 김정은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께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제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바로 이렇게 김정은은 북한 간부들을 그야말로 불호령을 내리고 오막에 질책했을 뿐만 아니라 정치국 상무위원까지 목을 자르고 정치국 위원, 후보위원, 당중앙위원회 비서 부장들을 소환했다고 어제 발표했습니다. 조용원의 칼날에 부들부들 떨고 있고 혼비백산한 북한의 간부들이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바로 조용원, 당중앙위원회 조직비서이며 현실, 북한 현실 세계에서는 제이인자라고 할 수 있는 막강한 권력을 휘두르고 있는, 모든 인사권을 한 손에 틀어쥐고 간부들의 목을 쥐고 있는 이 조용원이 간부들에 대한 사찰, 고멸을 실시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것도 반사회주의, 비사회주의에 관한 도당위원회와 그리고 지방당 간부들을 조사하고 위에 올라와서 중앙 간부들까지 조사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아마 십 일 동안 이 조사 내용을 가지고 김정은이 무척이나 고심하고 숙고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니나 다를까 김정은은 바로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제이 차 당중앙위원회 팔 기 이 차 정치국 확대 회의를 소집했고 여기에서 수많은 간부들을 숙청해버렸습니다. 여기에서 숙청했다는 것은, 이 확대 회의라는 것은 북한에 있는 전체 많은 간부들, 기본 주요 간부들은 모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있었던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 회의에서 약 오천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성택 행정부장을 체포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 그 권력이 막강했기 때문에 모든 간부들에게 다시는 장성택이 살아남지 못한다는 것을 보여줬고, 거기에 줄을 서지 말라는, 그리고 모두 이실직고하고 자기 잘못을 자기 과오를 반성할 때에 대한 그런 경고 메시지가 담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회의에서 최룡해가 연설을 하면서 조목조목 장성택의 죄행을 고, 에, 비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국가보위성, 즉 국가안전보위부라고 했던 최고 권력기관인 바로 국가보위부 김원웅 부장이 있을 때 장성택을 체포하고 그 자리에서 국가안전보위부 특별재판소를 설치하고 총살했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위에서 해임되거나 숙청된, 경질된 사람들은 살아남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즉 모든 간부들에게 공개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이 확대 회의를 바로 조선중앙티비로도 방영했다는 것입니다. 노동신문과 조선중앙통신, 조선중앙티비로도 방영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모든 북한 간부들과 전체 주민들에게 이런 모습을 보여줬다는 것입니다. 살아남기 힘든 장면이라는 것입니다. 간부들을 등려 혁명화를 내보내거나 정치범 수용소에 갔다가도 재등장시키던 김일성, 김정일 때와는 차분히 다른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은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다시 혁명화 삼, 이 년에서 삼 년 동안 정치범 수용소나 아니면 탄광이나 이런 것에 또 육, 짧게는 육 개월 동안 김일성 고급당학교에서 자기 비판을 하게 하고 자아 비판을 쓰게 하고 다시 김일성, 김정일에게 충성을 맹세하게 했던 이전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즉 그렇게 북한 간부들, 고위 간부들을 달래고 어루만지고 안아주고 포용하는 이런 시기는 지났다는 것입니다. 또 시간도 없다는 것입니다. 무자비하게 숙청할 뿐만 아니라 공개 총살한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간부들은 특히 북한에 있는 모든 간부들, 그중에서도 김정은이 주위에 있는 간부들, 즉 당주안의 정치국 상무위원이나 정치국 위원, 비서들, 당주안의 부장, 부장들, 그리고 내각상들, 이런 사람들은 김정은이 항상 지켜보고 있고 항상 이들의 움직임을 조용원이 조사하여 김정은에 보고하기 때문에 그야말로 언제 목이 잘려나갈지 모르는 불안과 공포 속에 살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 현실이 오늘 어제 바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또다시 정치국 확대회의를 열고 모든 간부들과 주민들의, 북한 주민들에게 보여주면서 거기에서 경질했다고 직접 발표하는 김정은, 당전의 정치국 상무위원 그리고 정치국 위원들을 소환하고 재보선하고 임명했다는 김정은의 발표가 있었습니다. 아마 조용원이 보고한, 그리고 조용원이 보고한 그 많은 내용을 김정은이 직접 검토하고 누구를 죽이고 누구를 총살하고 누구를 숙청하고 경질할지를 아마 고심하고 결단에, 중대 결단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아, 어제가 아니죠. 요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국가보위상 정경택입니다. 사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정경택이 이 연단에 나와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인상이 우거지상인 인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자아 비판하는지는 몰라도 아마 검토를 받고 나와서 주석단에 앉았다가 지금 나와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이 토론장에는 상대 측을 호상 비판, 자기 비판과 호상 비판이라고 합니다. 북한에서는. 그것도 간부들도 예외가 아닌데 남을 비판하기도 하고 자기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아마 정경택이 자기 비판을 하든지 아니면 남을 비판하게 된다면, 다른 사람을 비판하게 된다면 살아남을 것이고, 자기를 비판하게 된다면, 즉 자아 비판을 하게 된다면 살아남기가 힘들 것으로 보여집니다. 제가 당 호위처에서 체포되어 조사받고 있는데 이 운명이 얼마 안 있으면 결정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정경택이 나와서 토론하는 것을 보면 여기에서 결판이 날 것 같습니다. 이 토론자 중에는 목이 잘려나가는 사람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이 토론자들의 모습을 하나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 약 열두 명의 사람들이 나와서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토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김덕훈, 아마 남을 비판하고 사람들의 조목조목, 간부들의 무책임성을 조목조목 지적할 것입니다. 이 문제는 다 이 이 부에서 더 말씀드리고, 김정은은 그럼 왜 이렇게 중대 결심을 하지 않으면, 또 왜 정치국 상무위원, 정치국 위원들까지 당정인의 팔 기 이 차 전원에 의해서 자르지 않았던 사람들까지 이번에 다시 자르고 대열을 정비할까요? 그것은 바로 김정은의 연설문에 나와 있습니다. 잠시 보시겠습니다. 총비서 동지께서는 당대회와 당전원회가 토의 결정한 중대과업관철에 제동을 걸고 김정은이 제, 지시한 것을 방해하고 제동 건다는, 제동을 건다는 겁니다. 하지 못하도록 말이죠. 제동을 걸고 방해를 놓는 중요인자는 간부들의 무능과 무책임성이라고 엄정하게 분석하시면서 간부들 속에서 나타나는 사상적 결함과 온갖 부정적 요소, 온갖 부정적 요소라고 했지만 이거 제가 어, 은, 그제 방송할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정부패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다 간부들이 인민들을 약탈하고 밀매 밀수를 하고 마약을 밀, 밀매하고 이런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부정적 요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갖 부정적 요소와의 투쟁을 전개해 나갈 때에 대한, 강력하게 전개해 나갈 때에 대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 기본인 것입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이번 전원회의는 간부들의 정신사상 상태와 그리고 무책임과 무능, 그걸, 그걸 지나 김정은의 지시까지 방해하고 저해하는, 즉 당정책 결정을 방해하고 저해하는 이 간부들의 돌대먹은 사상과 무자비하게 투쟁을 전개하겠다는 것이 바로, 그리고 무자비하게 응징하겠다는 것이 이번 당 제팔 기 이 차 확대 전원, 아, 확대 정치국 회의라는 것을 김정은이 직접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이번에 여기서 김정은의 중대 결심하게 된 이 자리에서 이 당정, 당전의 정치국 확대위에서 고명된 수많은 간부들 총살을 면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이 이야기했듯이 당정책 결정 관철을 저해하고 방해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온갖 부정적 요소들과의 무자비한 투쟁을 전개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응징하겠다고, 응징하겠다고 한 김정은. 이런 중대 결심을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 팔 기 이 차 전원, 아, 팔 기 삼 차 전원에서는 왜 하지 않았을까요? 왜 그때는, 그때도 전원회의에서 간부들의 인사 문제도 있었고 간부들, 수많은 간부들을 해임하고 보선했는데 그때는 왜 가만히 있다가 이제 와서 다시 당전의 정치국 확대 회의를 열고 이런 중대 결심을 하지 않으면 안 됐을까요? 그것도 수많은 사람들을 최고위 관료들까지 숙청하지 않으면 안 된, 안 될 그 무엇이, 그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김정은의 업무 복귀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김정은이 현지들 비롯한 또 당을 이끌고 국가를 이끌고 인민들을 이끌어 이 인민들을 이끌어 나갈 그런 능력보다도 지금 건강 상태가 좋지 않기 때문에 많은 관료들을 숙청하고 간부 대열을 정비해서 자기의 친위대 전사들을 그 자리에 올려놓기 위한 것이 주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토론자 중에는 깜짝 놀랄 만한 사람도 있습니다. 바로 김정은이 중대 결심을 하고 다시 열 하루 만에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위를 열고 다시 간부들을, 간부대를 정비하겠다고 선포한 것은 이제 이렇게 정비를 해놓고 자기의 건강 상태가 좋을 때 정비를 해놓고 병치레를 들어가든지 아니면 휴양을 가든지 휴식을 취하든지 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지금 건강 상태가 대단히 안 좋다는 이야기가 계속 주민들 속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오죽했으면 조선중앙티비로 김정은의 건강 문제를 다루는 이 지경까지 왔겠습니까? 어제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 조선중앙티비와 인터뷰에서 어느 한 북한 인민이 수척해지신 우리 수령, 우리 장군님 정말 염려스럽다는 이런 인터뷰까지 할까요? 그만큼 김정은의 건강이 나빠지고 김정은이 중병에 걸렸다는 소식이 전국으로 확산되고 퍼져나갔기 때문에 그것을 잠재우기 위한 수단으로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 방송을 내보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김정은이 건강 수척해진 것은 인민들의 자나깨나 인민을 생각하고 자나깨나 인민들을 먹이고 입힐 걱정, 자나깨나 인민들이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게끔 항상 심려와 노고를 하고 있는 수령님, 우리 장군님. 그래서 이렇게 수척해진 그 마음고생으로, 그리고 현지도 산과 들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현지도를 다니는 장군님, 그래서 이렇게 수척해지셨다. 당신들을 위해서, 국가와 인민을 위해서 수척해지셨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중병이 있었다고 보다 중병이 있다고 퍼져나가는 이 소문을 막기 위해서 이 조선중앙티비까지 동원하지 않으면 안 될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팔 기 제이 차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 회의를 열고 간부 대열을 정비하겠다고 칼을 빼들었던 것입니다. 북한 고위 간부들에게 격노한 김정은. 이 제목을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 다시 한번 보시면 당중앙위원회 정치국 확대 회의 이전에 제가 얼마나 정확한 북한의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렸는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